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coughs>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오백사십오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워도 함께 찬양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사울이 기브아의 기브온에 이르면 성전나무 아래 머물렀고 함께한 백성은 이천 명가량이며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그는 이가봇의 형제 아히둡의 아들이요 비느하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었던 엘리의 증손이었더라. 백성은 요나단이 간 줄을 알지 못하니라.
요나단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건너가려 하는 그 길 사이 북쪽에는 험한 바위가 있고 서쪽에도 험한 바위가 있는데 하나의 이름은 보세스요 하나의 이름은 세네라.
한 바위는 북쪽에서 믹마스 앞에 일어섰고 하나는 남쪽에서 게바 앞에 일어섰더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만고를 여김과 같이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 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겨주셨으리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이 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이매 블레셋 사람이 이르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들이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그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하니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 앞에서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였으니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밤낮같이 땅에 빠졌으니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이십 명가량이라.
어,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베냐민 기브아에 있는 사울의 파수꾼이 바라본즉 그다음 블레셋 사람들이 무너져 이리저리 흩어지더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에게 이르되 우리에게서 누가 나갔는지 점호하여 보라 하여 점호한즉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가 없어졌더라.
사울이 아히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궤를 이리로 가져오라 하니 그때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음이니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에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거두라 하고
사울과 그와 함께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장에 가서 본즉 블레셋 사람들이 각각 칼로 자기 동무들을 치므로 크게 혼란하였더라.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하던 히브리 사람이 사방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진영에 들어왔더니 그들이 돌이켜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합하였고
에브라임 산지에 숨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도 블레셋 사람들의 도망함을 듣고 싸우러 나와서 그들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 다 같이요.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전쟁이 벧아웬을 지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께서 일하실까 하노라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은 이제 블레셋과 전쟁 중인데요. 이제 나라가 망하기 코앞에 있는 순간입니다. 적들은 병거만 삼만이고 마병만 육천인데 현재 사울과 함께하는 병력은 불과 육백 명에 불과합니다. 이제 나라 패망은 시간 문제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요나단 한 사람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이스라엘을 위기에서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기적 같은 대승리를 거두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믿음은 어떠한 믿음인가, 우리가 어떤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가 함께 배우고 은혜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일 절을 보면은 요나단이 자기 무기를 든 소년한테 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고 합니다. 이게 참 중요한데 거기에는 지금 병거만 삼만이고 마병만 육천이며 보병들은 셀 수 없이 많은 블레셋 부대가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단 둘이서 침투하자는 것입니다. 딴 사람들은 다 그냥 덤빌 생각도 못하고 숨어 떨고 있는데 대체 단 둘이서 뭘 하자는 것일까요? 왜 이렇게 무모한 짓을 하는 것입니까? 육 절을 보면은 그에게는 믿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블레셋을 향하여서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 비록 우리들이 많이 범죄하였으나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당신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저 할례 없는 이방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뭔가 역사하시지 않겠는가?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많고 적음에 관계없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도 있지 않겠는가 하는 그 믿음이 그 마음 가운데 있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 일하시게 되면 사람이 많고 적음에 관계없이 나랑 무기든 자 단 둘이어도 분명히 뭔가 역사가 있을 것이다. 그것을 기대하는 믿음이 있던 것입니다. 참 이 믿음이 소중한 믿음인데, 그래서 그는 그 믿음 가운데서 단 둘이서라도 적진에 침투하는 용맹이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요나단이 믿음만 앞세워서 함부로 또 행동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에게도 다른 백성들한테도 알리지 않고 은밀하게 침투했습니다. 둘이 간다고 하면은 분명히 뜯어 말릴 거니까. 믿음으로 꼭 뭐 하려고 하면은 사방에서 부정적인 말을 쏟지 않습니까? 그리고 팔 절부터 십 절을 보게 되면은 블레셋에 침투하기 전에 그는 하나님께 표징을 구합니다. 둘이서 블레셋 진영으로 들어가서 몸을 보일 터인데 그들이 우리가 너에게 가기를 기다리라 한마디로 꼼짝 마, 그대로 서 있어. 그러면 가만히 서 있고 올라가지 않겠지만 만약에 이리 와, 우리에게로 올라와라 하면은 하나님께서 자, 그들을 자기 손에 넘기신 것으로 알고 올라가겠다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 이제 뒤에 보면 이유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표징을 구한 이유가 있는데 이렇게 표징을 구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신중하게 적진으로 은밀하게 침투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요나단을 위해서 어떻게 일하셨는가? 십이 절을 보면은 블레셋 군사들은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를 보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전쟁 중에 자기 진영에 숨어온 적을 발견했다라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보통은 꼼짝 마! 하면서 귀에 섞어라 하고 당장 다 달려가서 쫓아가지 않겠습니까? 그게 이제 어떤 깨어있는 군인이라면 그럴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넉나간 병사가 적을 발견했는데 이놈들 보게 이리 와, 손 까딱까딱, 그만큼 어떤 긴장이 풀려있고 군기가 풀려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그런 생각, 생각 속에서 이와 같은 표징을 구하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딱 발견됐는데 딱 그냥 응수대면서 이리 와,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보여줄 것이 있어 이러고 있으니까 딱 느낌이 오는 겁니다. 아, 그래, 하나님이 저놈들을 우리에게 주었다. 확신을 갖고 그런 쏜살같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습니다. 손과 발로 후다다닥 올라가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을 치는데 그 사람들은 깜짝 놀라죠. 그냥 나태하게 이제 딱 군기 풀려가지고 올라와 까딱까딱 하는데 올라와서 그냥 칼로 사정없이 쳐버리니까 순식간에 저항도 못하고 요나단 앞에서 픽픽 쓰러졌습니다. 그 뒤에 무기를 든 자는 그냥 요나단이 쳐버리면은 쓰러진 거를 숨통만 끊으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첫 공격으로 단숨에 이십 명가량을 이제 해치운 것입니다. 숫자는 이십 명에 불과한데 마병만 육천이고 병거가 삼만이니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십오 절을 보면은 블레셋 진영에서는 갑자기 동료들이 여기, 여기저기서 주고 자빠지니까 난리가 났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면서 보면은 부대와 노략군들도 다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라고 말합니다. 이거 이 상황에서 마침 땅도 진동을 한 겁니다. 큰 떨림이 있었더라. 한마디로 그거에 지진까지 있던 모양입니다. 요나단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이런 스토리였습니다. 블레셋은 더욱더 공포에 떨면서 십육 절을 보면은 허다한 블레셋 사람들이 이리저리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십팔 절에서 딱 보니까 멀리서 사울이 보니까 사울 왕이 보니까는 갑자기 저 진영에서 흩어지고 있으니까 이게 뭔 일인가 싶어서 하나님의 궤를 가져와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궤를 이용하려고 하는 거죠. 참 사울 왕은 하나님이 없는 왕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다가 십구 절에서 저 멀리 계속 보니까 블레셋 진영에서 소동이 점점 더한 것을 보니까는 아니 가져오지 마, 가져오지 마 그러면서 돌연 그 명령을 취소했습니다. 아무래도 당장 저기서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쳐들어가서 공격하는 것이 낫겠다라고 판단을 한 모양입니다. 이십 절에서 전장으로 가까이 가보았는데 가보았더니 블레셋은 자기들 내부에 어떤 스파이가 들어온 줄 알고 자기들끼리 서로 의심하면서 칼로 동무들을 치고 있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완전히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한 뒤에야 이제 사울 왕은 이제 공격을 명령하였고, 마침 거기에 블레셋 가운데 포로로 있던 히브리인들, 또 에브라임 산지에 숨어있던 모든 유대인들도 같이 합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절대적으로 불가능했던 이 전쟁 싸움에서 이스라엘이 엉뚱하게 이스라엘이 물리치면서 대승을 거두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정말 이거 뭐 육백 명밖에 남지 않은 이 콩가루가 다 버리는 나라가 어떻게 이 승리를 거두게 되었는가. 이 전쟁 승리의 가장 수훈갑은 역시 요나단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과의 행보와 눈에 띄게 대조가 됩니다.
사울 왕을 비롯한 모든 이들은 상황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는 십삼 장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다 떠나가니까 사무엘 선지자 오기도 전에 부득이하여 자기가 번제를 드렸다고 변명하지 않았습니까? 또 오늘 말씀에서도 요나단이 기습을 한 것은 모르고 적진에서 뭐가 변, 변동이 있는 것 같으니까는 어, 그래 이상하네. 하나님의 가져와. 더 심해지니까 어, 가져오지 마. 그리고 또, 가, 또 가서 또 상황을 지켜보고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울 왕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게임이 안 되는 그 상황 앞에서 해변에 모래같이 마른 그 블레셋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다 도망쳐 숨어 있었습니다. 구멍에 숨고 웅덩이에 숨고. 그래서 요나단과 그 무기든 자가 발견됐을 때 어, 히브리인들이 구멍에서 나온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 도망치고 숨든지 하다가 블레셋 쪽에서 막 무너지고 와 함성 소리가 들리니까는 이게 뭐야 뭐야 슬슬 나오게 기어 나오기 시작했고, 그러다가 이제 공격에 합세를 한 것입니다. 만일 그러다가 또 상황이 나빠진다면 그들은 또 도망치거나 굴로 웅덩이로 숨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참 그 차이점이 있는 것이 상황이 매우 불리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기대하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그는 단 두 명이서라도 적진에 침투할 수 있는 용기를 가졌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그에게 함께 하셔서 표징을 보여주시죠. 아, 그래서 이리로 올라오라. 그 적진의 그 병사의 말을 통하여서 확신을 갖고 용기 백배한 그는 쳐들어가서 블레셋 진영 구석구석에 스며들어가서 해치울 수 있었습니다. 그럴수록 하나님은 그와 함께 더욱 일하셔서 블레셋 진영 전체에 큰 떨림을 주셨고 지진까지 일으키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승을 안겨 주었습니다. 참 이 말씀 보면서 저도 참 중고등부 섬기면서 늘 마음에 눌림이 있는데, 그래도 최근에 은혜, 한, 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일을 나누고 마치고자 합니다. 중고등부에서 자, 이제 고등학교로 올라갔으니까 지난 사 년 동안이죠. 거의 삼 년 넘게 예배를 거의 나오지 않던 한 형제가 있었습니다. 그 어머니와는 자주 통화를 했는데 여러 번 통화를 하고 해도 좀처럼 잘 움직이지 않는 뭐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난 오월 팔일 교회에서 버블쇼 할 때도 큰 행사를 하니까 꼭 오시도록 간곡히 말씀을 드렸는데 온다고 하더니 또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안 되나 보다. 뭐 삼 년 안 나왔으니 뭐 사 년 동안 안 나왔으니 어떡하냐 했는데 그래도 한 번 또 전화를 해봤는데 이상하게 그날 그분의 마음이 좋았는지 대화가 잘 되었습니다. 전화해보면 딱 느낌이 있잖아요. 딱 그래서 그리고 그러더니 또 갑자기 가 저번에 아들 학교 심방 와서도 너무 감사하다면서 학교 그때 아이가 너무 좋아하더라고. 집에 돌아와서 아, 목사님이 우리 학교에 와가지고 선물 주고 갔다고 아주 기뻐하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때 갔을 때에 전혀 그런 내색도 안 하고 얼굴에 표정도 없고 무덤덤해서 뭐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했는데 그런 얘기를 딱 하니까 아, 이 딱 그 느낌이 또 오더라. 어, 그래. 아, 그러면 어머니 제가 오늘도 심방갈게요. 가고 바로 그 몇 시간 뒤에 학교로 이제 심방을 갔습니다. 뭐 핸드폰도 연락 안 되고 카톡도 했는데 안, 안 보더라고요. 음, 근데 가, 가서 딱 도착했더니 학생들이 그냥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연락도 안 되고 깜깜했지만 다시 한번 연락을 했습니다. 근데 기적같이 딱 받더라고요. 봤는데 바로 또 교문 앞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딱 있어갖고 어, 그래. 바로 만나가지고 아내랑 같이 갔는데, 예, 아내랑 둘, 둘이 갔네, 둘이. 그래서 딱 만나가지고 차 태워서 쫙 내려가면서 이제 하는데 애도 기쁘고 버스 타고 올 것을 목사님이 차 타고 딱 끌고 와서 딱 모시니까 좋았는지 기쁘게 도란도란 이야기하면서 중고등부 준비한 선물도 주면서. 그런데 역시나 야, 올지도 모르겠다 싶었는데 감사하게도 그 바로 그 주에 자기 여동생이랑 중학생 되어서 처음으로 이제 본 건데 저도 처음 봤거든요. 여동생이랑 같이 함께 교회에 나와서 지금 매주 매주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원을 사실 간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 언제 가냐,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좀 가야 됩니다. 알았다. 그럼 그래서 예배를 빨리 끝내고 학교를 태워줬습니다. 근데 지난주는 제가 아팠잖아요. 코로나 걸려가지고. 근데 아빠가 대신 어, 태워줄 수 있다고 했다고 예배 나오겠다고. 그래서 와가지고 저는 코로나 걸려서 위에 집에서 그냥 격리돼 있는데 아버지가 예배 끝나고 샥 태워가지고 학원 가고. 참 감사한 아, 아, 감사했습니다. 저는 그동안에 참 수차례 연락드리고 학교도 가도 안 되니까 사실은 참 낙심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삼 년 만에 두 아이가 한꺼번에 돌아오는 역사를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되는구나. 그걸 새롭게 알면서도 또 다르잖아요. 막상 현장, 현장에서 힘이 났습니다. 그래서 참 주일에 참 이제 중고등부 아이들을 보는 것이 참 더 반갑고 힘이 나고 감사합니다. 상황이 어려워 보여도 우리가 아무튼 하나님이 일하실지도 모른다, 여호와께서 일하실까 하노라라고 움직이는 것이 참 중요한 것을 깨닫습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아직 기회가 더 남았으니까 기회 주실 때마다 아직도 돌아오지 못한 남매와 자매 또 형제들이 몇 명 있는데 그 아이들 마음속에 다시 한번 또 침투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아이들 그 다른 아이들 마음에도 또 혹시 그 부모님 마음을 진동시켜서 아, 어, 참 이러면 안 되겠다, 이렇게 심방 와도 이렇게 해도 안 오면은 죄 받겠다, 벌 받겠다 두려워서라도 돌아와서 아, 참 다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로 주님의 품으로 돌아온 역사가 있을 줄을 기대하고 믿습니다. 주일학교든지 가족을 전도하는 것이든지 이웃을 전도하는 것이든지 우리가 어려워 보이는 상황만 보지 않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노라 외치면서 그들의 마음속에 또 그들의 삶 속에 기회 되는 대로 구석구석 침투하는 주님의 믿음의 사람 요나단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다 함께 우리 내일 주일인데요. 주일 아 이제 어려운 상황입니다. 현재 담임 목사님 또 코로나 확진되셔서 어, 회복 중이십니다. 잘 회복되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신효철 장로님 오인호색 강의와 또 담임 목사님 예배 섬기기 힘들기 때문에 주일 일 부는 제가 하고요. 주일 이 부는 양현표 교수님이 말씀을 전하십니다. 아, 어려운 때이지만 나 섬기시는 또 종들 힘을 달라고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부족한 저를 위해서도 이 좀 확진 저, 좀 코로나가 좀처럼 깨끗이 안 났네요. 깨끗이 나고 좀 컨디션 좋아지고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세대 아이들 전부 다 나와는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나라가 망할 위기에 있었지만 전부 도망치고 육백 명 남았지만 저 블레셋 가운데 이제 패망만 남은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믿음의 한 사람 요나단을 사용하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 보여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믿고 움직일 때에 주님은 그 작은 움직임도 축복하시고 역사하셔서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분이심을 이 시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중고등부 가운데 부족한 종을 두고사 놀라운 참 은혜로운 회복 역사를 경험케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용기 얻게 도와주시고 힘을 얻게 도와주시어서 아직 오지 못한 많은 가정들, 많은 부모들과 아이들 주님이시여 다시 심방하며 돕고자 할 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주의 말씀 듣기에 나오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담임 목사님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강건함을 주시어서 주님 속히 이제 원동교회 역사 잘 섬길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신효철 장로님의 강의와 양현표 교수님의 말씀에 은혜를 더해 주시고 부족한 종 주님이시여 목소리 낮게 도와주시어서 강건함으로 주님 말씀 섬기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아이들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시여 아무리 어려운 시대라고 하지만 여호와께서 일하실 가노라, 그 믿음으로 우리 선생님들과 교역자들이 힘을 합하여서 역사할 때, 일할 때에 주님의 놀라운 일하심이 있을 줄을 기대합니다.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믿음 주시어서 우리가 다음 세대 아이들뿐만 아니라 가족들과 이웃들과 주변의 많은 복음이 필요한 영혼들을 그 마음 가운데 침투하며 구석구석 침투하여 도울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요나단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